아, 어, 아, <laughs> 이런. 싸라, 싸라.
아,
아, 캐변하세요, 캐변.
아,
저... <laughs> 아, 로라. 아, 야는 똥 싸고 있고, 씨. 이거 뭐하노, 야는.
지렁이. 둘이 난리나.
자세 봐요, 자세. 아이고, 기분 좋아, 우리 아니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어, 표정이, 어머, 너 이런 표정 지어?
어, 어, 야니야.
이런 표정 처음 봐. 저 또, 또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예.
탐내고 있다, 저거. <laughs>
<laughs> 닭뼈도 안 되는데 오리뼈도 안 되겠죠?
아, 그냥 그 닭뼈도 그렇고 오리뼈도 그렇고 잔뼈 씹어 먹지만 않게 하면 그냥 괜찮긴 괜찮은데 위험하긴 하죠.
음, 위험하겠죠?
응.
안 돼. 네.
저 밖에만 나오면 야가 안에 또 뭐가 쌓여있네.
어.
깨끗해졌네.
<laughs>